여러분, 의무감으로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는 자기 착취로 그렇게 인생을 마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기 착취를 중단하고 매일매일 축제와 같은 삶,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제가 첫 번째 읽은 책 베네치아에서 죽음에서 깨달은 그런 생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베네치아에 가시면 먼저 산마르코 광장으로 가요. 그런데 먼저 가야 할 곳입니다. 바로 이 리도 섬입니다. 바로 이 리도 섬에 가신 분이 계세요. 누구냐면은 그 유명한 토마스 만이라는 노벨 문학상 수상자가 이곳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그곳에서 책을 썼는데 그 책이 바로 그 유명한 베네치아에서의 죽음이라는 책입니다. 아마 저곳에 꼽혀 있을 거예요. 세계문학전집에 꼽혀 있을 텐데요. 아니, 왜 하필 베네치아에 가서 죽음을 생각했을까요? 토마스 만은 이 독일의 아주 뛰어난 작가인데 왜 죽음을 생각했을까? 자기 친구 때문입니다. 구스타프 말러라고 유명한 고전주의 작곡자가 있죠, 그죠? 이 작곡가가 죽을 자 너무 슬퍼가지고 그것을 위로하기 위해서 이분이 가셔서 베네치아의 죽음에 대한 책을 썼어요. 바로 이분이 구스타프 말러입니다. 그래서 이 토마스 만이 자기 친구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서 베네치아에서 죽음이라는 어, 책을 쓰고 주인공을 구스타프 아셴바흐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이 토마스 만이 쓴 베네치아에서의 죽음의 주인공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존경받는 작가였다라는 겁니다. 독일 최고의 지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뛰어난 작가고요. 자기가에게 맡겨져 있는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열심히 책을 쓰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구스타프 아셴바흐는 거의 탈진 상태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 과중한 부담에 허덕이는 사람들, 녹초가 되어버린 사람들, 하지만 그래도 꼿꼿이 자신을 지탱하고 있는 사람들을 대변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독일의 한 철학자, 우리 한국 분이세요. 한병철 철학자라는 분이 뭐라고 썼냐면 이렇게 쓰고 있어요. 과다한 노동과 성과는 자기 착취로 이어진다. 자기 착취는 자유롭다는 느낌을 동반하기 때문에 타자의 착취보다 더 효율적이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너무 과로하게, 과도하게 일하는 사람들이요, 자기 착취를 한다는 거예요. 아셴바흐도 마찬가지고 지금 한병철 박사가 지적하고 있는 한국 사회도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여기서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은 내가 뒤처지지도 모른다는 자기 착취를 정당화하는 논리를 가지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월화수목 금금금 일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것이죠. 바로 아셴바흐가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젊었을 때는 대단한 문필가였어요. 그런데 나이가 점점 들면서 어떻게 변해갔느냐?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의 글에는 예전에 발견할 수 없었던 방어적이며 남을 가르치려 드는 훈계조의 문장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자기 스스로 생각해 보니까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꼰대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라는 뜻이죠. 그죠? 그런데 어, 갑자기 이야기가 확 전환되면서 이 아셴바흐가 한 소년을 만나게 됩니다. 타치오라는 소년이에요. 이 타치오라는 소년을 보고 감동을 하게 돼요. 그 젊음에, 그 청춘에 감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셴바흐도 그런 청춘을 보고 큰 감동을 느꼈다라는 것이죠. 방 안으로, 호텔 방 안으로 막 뛰어들어갔어요. 왜냐하면은 갑자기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그 소년을 내가 좋아한다는 느낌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게 약간 동성애적인 코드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뭐 동성애 성적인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데 느낌이 굉장히 좋아하는 같은, 자기 젊음을 그리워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는 방으로 들어가 한참 동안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변해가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바로 그 순간 그는 자신의 명성에 관해서 생각해 보았다. 이 사람이 얼마나 유명한 사람입니까? 사람들이 다 알아보고 사인해달라고 사진 찍자고 하고 뭐 에스엔에스 올려도 되냐고 물어보고, 그런데 그게 다 뭐냐는 겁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늙어가고 있는데 타치오는 저렇게 아름다운 젊음을 유지하고 있는데 도대체 나는 무엇을 생각하며 늙어가고 있는 것일까를 생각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아셴바흐가 그런 생각을 하다가, 야, 내가 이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 지금 이렇게 주책 없이 이런 생각을 다 할까? 그래서 아, 떠나야 되겠다. 내가 여기 있다가는 민망한 일을 겪지도 모르겠다라고 하고 그 호텔에서 나왔어요. 기차를 타려고 리알토 다리로 지나갔다는 겁니다. 베네치아에서 제일 중요한 이 리알토 다리를 지나가게 된 거예요. 이 아셴바흐는 문학가답게 저 곤돌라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관을 생각합니다. 평평하게 생긴 이 곤돌라를 보면서 관의 모습을 떠올렸다라는 거죠. 베네치아에서는 아시다시피 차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은요, 장례를 지낼 때 장례차가 없어요. 장례를 위한 배밖에 없어요. 그래서 장례를 타고 가는데 이 곤돌라가 그 죽음을 상징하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기차에 딱 도착해 보니까 가방 한 개가 안 온 거예요. 벨보이가 하나를 빠뜨린 거예요. 독일로 돌아가려고 하다가, 야, 가방 하나 안 왔잖아. 나는 안 돌아가. 나는 호텔로 돌아갈 거야. 하고 돌아가려는 얼굴 표정이에요. 이게 무엇을 상징하냐, 보여주냐면요, 돌아가고 싶었던 거예요. 누구를 보고 싶어서? 타치오를 보고 싶어서. 그 소년이 보고 싶었는데 사실 돌아갈 명분이 없었어요. 그런데 벨보이가 가방을 놓치니까, 야, 내가 돌아갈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호텔에 돌아와서 보니까 타치오가 어디 있는지, 어, 타치오가 보시는 것처럼 자기 가족들하고 베네치아 관광을 뜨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 타치오를 따라갑니다. 약간 주책맞은 행동 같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학 작품에서 의도하는 것은 뭐냐면은 그 젊음을 향해서 동경하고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는 바로 그 모습이에요. 그러다가 마침 그때 전염병이 베네치아에서 돌고 있었다라는 거죠. 따라가다가 어떻게 될까요? 아셴바흐가 전염병에 감염되게 됩니다. 그가 거기 앉아 있었다. 대가이자 품위를 인정받은 예술가, 가련한 저자, 너무나 모범적인 순수한 형식으로 보헤미안 기질과 우울한 기, 어, 그 깊이를 거부했던 그 사람이 지금 쓰러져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승승장구했던 사람, 자신의 명성을 드높이던 사람이 이제 이 베네치아에서 전염병이 걸려서 이제 다 죽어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제가 그 부분을 해석한 부분입니다. 베네치아 골목길에 쓰러진 아셴바흐는 멀리 사라져가는 타치오를 보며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돌아본다. 그의 진짜 모습을 본 것이다. 예술가로서 살아왔지만 정작 자신의 삶에는 아름다움이 없었고, 사람들은 그에게 존경을 표했지만 정작 자기 자신에게 지나치게 가혹했던 지난 삶이 후회로 다가왔기 때문이다 라고 제가 이 책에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쓰러져서 이렇게 비몽사몽하니 힘들어하고 있을 때 뮤즈가 나타납니다. 귀여운 애야, 아셴바흐야, 너는 정신 것으로 가, 정신적인 것으로 가기 위해서 감각적인 것을 억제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아니면 너는 이것이 오히려 위험스럽고도 필연적으로 잘못을 하는 죄악의 길이라고 생각해? 라고 물어본다는 겁니다. 정신의 힘이 중요하냐 아니면 감각적인 게 중요하냐 물어본다는 거예요. 뮤즈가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 시인들은 에로스가 바로 우리 곁에 다가와서 안내자가 되어주지 않으면은 아름다움의 길을 갈 수가 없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셴바흐가 깨닫는 거죠. 지금까지 자기 자신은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감각적인 것을 억제하고 이성적인 삶을 살려고 했는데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에로스의 감정이 우리에게 찾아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에로스의 유혹을 받아들이기로 해서 호텔로 돌아갔는데 얼마나 참 민망한 짓을 하냐면은 화장을 한 거예요. 왜? 자기가 나이가 들으니까 젊은 타치오에게 자기를 어필하기 위해서, 잘 보이기 위해서 화장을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런데 이미 이 전염병이 감염돼 있어요. 아무리 화장을 해도 그 전염병을 화장으로 가릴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그래서 해안가에서 이 아셴바흐가 타치오를 바라보다가 이 타치오하고 대화 한 번 나누지 않아요. 만나서 이야기도 하지 않아요. 소설에서 계속 이렇게 멀리서 바라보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아셴바흐가 해변가에서 죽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책의 주제가 뭘까요? 왜 이런 이야기가 써졌을까요? 제가 그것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타인의 시선과 사회적 규칙을 준수하기 위해 살아가고 타인에게 규칙의 준수를 강제하면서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도덕적인 삶을 살아라 라고 강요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타치오가 무너졌다라는 거죠. 감각의 추구와 선물하는 삶의 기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감각에서 내면에서 솟아나는 감정을 자신과 타인에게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베네치아적인 삶은 아셴바흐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존재로전 충격을 잊지 못한 이 가련한 북유럽인 독일인이 베네치아에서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제가 책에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무감으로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는 자기 착취로 그렇게 인생을 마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기 착취를 중단하고 매일매일 축제와 같은 삶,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제가 첫 번째 읽은 책 베네치아에서 죽음에서 깨달은 그런 생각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 베네치아에 대한 책을 소개해드리면서, 그리고 이 별마당에서 여러분에게 촉구하고 싶은 것, 호소하고 싶은 것은 자기 착취 그만하시고요. 죽음이 우리를 집어삼키기 전에, 무덤이 우리 모두를 앗아가기 전에 오늘부터, 지금부터 축제와 같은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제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